안녕하세요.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은혜비입니다. 오늘은 파워포인트에서 도형과 선을 이용해서 조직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워포인트를 실행해서 새 슬라이드에서 빈 화면을 실행합니다. 기존에 있던 건 삭제하고요. 오른쪽 단추를 눌러서 이 바탕 화면에다가 눈금 선을 만듭니다. 클릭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로 안내선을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또 가로 안내선을 추가합니다. 그리기로 들어가서 직사각형을 클릭합니다. 눈금선을 중심으로 해서 직사각형을 만듭니다. 드래그해서 잡아당기면서 만들면 됩니다. 도형 채우기로 들어가서 원하는 색을 지정해 줍니다. 윤곽선도 지정해 주고요. 테두리의 선은 한 삼 포인트로 해 주고요. 선의 두께, 그 다음에 선의 색 지정해 줍니다. 텍스트 편집을 한 다음에 그 안에다가 대표이사라고 입력을 합니다. 직사각형이 되고 오른쪽 단추 눌러서 복사를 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합니다. 밑으로 잡아당겨서 직사각형을 두 개를 붙여줍니다. 포개서요. 밑에 있는 직사각형에다가 텍스트 편집으로 해서 글을 입력합니다. 텍스트의 색깔도 바꿔주고요. 텍스트 입력했습니다. 그 다음에 모두 블록을 한 다음에 그룹화를 시켜줍니다. 그룹화는 두 개의 도형을 묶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하나가 됐습니다. 근데 조금 이 도형이 크기 때문에 약간 축소를 하겠습니다. 오른쪽 끝에 부분에 대고 축소를 합니다. 축소를 해주고 다시 이것을 오른쪽 단추 눌러서 약간 이동시켜 주고요. 오른쪽 단추 눌러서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붙여넣기를 하게 되면 또 하나가 만들어지는데 그것을 밑으로 잡아당깁니다. 밑으로 잡아당겨서 조직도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갑니다. 위치를 잘 설정을 해주고요. 눈금자를 기준으로 해서요.
붙여넣기를 하면 또 도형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을 원하는 위치에다가 드래그해서 잘 갖다 놓습니다. 눈금자를 보면서 눈금선을 맞추면서 제대로 놔야 합니다. 또 붙여넣기를 하면 한번 복사한 거는 계속 붙여넣기가 가능합니다. 원하는 위치에다가 붙여넣기해서 옮겨주고요. 밑에다 대면 왼쪽과 오른쪽에 선이 나타나서 줄이 맞춰집니다. 자동으로. 잘 보시, 화면을 잘 보시면 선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드래그하면 자석에 붙는 것처럼 도형이 알아서 붙습니다. 눈금선에요. 그리고 그 안에 텍스트 편집을 이용해서 필요한 내용을 입력을 합니다. 하나씩 텍스트를 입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처음에 입력한 텍스트 글꼴과 글씨 색깔이 모두 똑같이 복사가 되기 때문에 그냥 입력만 해주면 됩니다. 내용을 입력만 해주면 자동으로 알아서 글씨 색이라든가 글꼴이라든가 글씨 크기가 지정이 되니까 큰 문제 없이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도형과 도형을 이용해서 조직도를 일단 만들었습니다. 이번엔 선을 이용해서 각 도형을 이어 보겠습니다. 그리기에서 선을 하나 꺼내서 도형과 도형을 지금 잇고 있습니다. 윤곽선의 두께는 한 삼 포인트로 하고요. 색깔도 정해주고요. 색깔은 진한 파란으로 정했고요. 이렇게 노랗게 할 수도 있고요. 또 원하는 진한 파란색으로 지정할 수도 있고요. 색을 지정한 다음에 또 복사해서 그 선을 이용해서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선을 꺼내서 도형과 도형 사이를 이어줍니다. 원하는 크기만큼, 원하는 길이만큼 이어주고요. 윤곽선의 두께를 또 설정해주고 삼 포인트로, 그 다음에 색도 정해주고요. 기존에 있던 그냥 마우스를 이용해서 선을 계속 이어줘도 됩니다. 그리기에서 선을 꺼내도 되고요.
이번에는 선을 복사해서 같은 크기니까 같은 길이니까 이어줍니다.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도형과 도형을 이어줬습니다. 또 선을 하나 꺼내서 또 이어줍니다. 한두 번 정도 선을 이어서 두께라든가 색을 정해주면 되게 쉽습니다. 단순하고 쉬운 작업이기 때문에 복사하고 붙여넣기 하고 두께 정해주고 하면 금방 이해합니다. 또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면 또 생깁니다, 선이. 그런데 간혹 길이가 안 맞을 경우에는 줄여줄 수도 있습니다. 약간 길이를 줄여주면 끝부분에 대고 잡아당겨주면은 왼쪽으로 잡아당기면 길이가 줄어듭니다. 이런 식으로 도형과 선을 이용해서 조직도를 만들었고요. 바탕화면에 있는 눈금 선을 지금 지우고 있습니다. 오른쪽 단추 눌러서 체크해주면 눈금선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세로 선도 클릭해서 삭제해주면 됩니다. 가로선도 선에다 대고 오른쪽 단추 눌러서 삭제하면은 없어집니다. 조직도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